안녕하세요. 트윈대디입니다. 오늘은 사회인 야구 초보자를 위한 야구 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규칙을 다 말씀드리기엔 너무 많고 지겨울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 사회인 야구 경기 중 자주 나오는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회인 야구를 하다 보면 말도 안 되는 어이없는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보는 야구와 다르게 본인이 직접 몸을 움직이면서 상황 판단까지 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원아웃에서 주자 1, 2루일 때 나한테 공이 오면 어떻게 하지? 또는 내가 3루 수비수인데 원아웃 주자 1, 2루인 상황에서 나한테 노바운드 강습 타구가 오면 글러브로 바로 받는 게 아니라 글러브로 공을 내 앞에 떨군 후 3루 베이스를 밟고 2루로 던지면 병살이 가능하겠다라는 등 여러 시나리오를 평소에 써두면 플레이하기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럼 첫 번째 설명드릴 규칙은 포스아웃과 태그아웃입니다. 포스아웃은 베이스에 접촉한 상태에서 주자보다 공을 빨리 받으면 아웃되는 것이고, 태그아웃은 베이스와 상관없이 주자를 직접 태그해야 아웃되는 것입니다. 태그는 공을 잡은 글러브 또는 손이 주자를 터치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면 주자 1루 상황에서 타자가 친 공을 바운드로 유격수가 잡아서 2루수한테 던집니다. 이럴 때 2루수는 공을 잡아서 1루 주자보다 빠르게 2루 베이스를 밟으면 1루 주자는 아웃이 되는데 이것을 포스아웃이라고 합니다. 태그아웃은 주자 2루인 상황에서 타자가 친 공을 유격수가 잡아서 3루 베이스로 던지면 3루수는 그 공을 잡아서 2루 주자를 태그해야 아웃이 됩니다. 태그 없이 3루 베이스만 밟으면 2루 주자는 세이프가 되는 거죠.
사회인 야구를 하면 포스아웃을 해야 할 상황에 태그아웃을 해서 다른 주자가 한 베이스 더 진루하는 경우나 태그아웃을 해야 하는데 포스아웃인 줄 알고 가만히 있다가 주자가 세입되는 경우가 수시로 나오기 때문에 꼭 정확하게 룰을 아셔야 합니다. 쉽게 하나의 원리로 설명드리면 앞 베이스에 주자가 있으면 포스아웃 가능, 없으면 태그아웃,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제가 처음에 야구할 때 써먹었던 방법인데 빨리 떠올릴 수 있어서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1루가 비어있고 2, 3루에 주자가 있을 때 타자가 친 공이 땅볼로 3루 수비수한테 갔을 경우를 설명드리면 앞 베이스인 1루 주자에 1루에 주자가 없으므로 태그아웃만 가능하죠. 그러므로 3루 수비가 포수한테 공을 던지면 포수는 3루 주자를 태그아웃 해야 합니다. 반대의 경우 1, 2, 3루에 다 주자가 있으면, 즉 만루인 상황이죠. 똑같이 타자가 친 공이 3루 수비수한테 갔을 경우 포수한테 공을 던지면 포수는 3루 주자 태그 없이 홈 베이스만 밟으면 3루 주자는 아웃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주자 1, 3루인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되물어 보실 것 같은데요. 앞에 말씀드린 원리를 적용해보면 2루 수비 입장에서는 1루 주자가 있으므로 2루는 포스아웃 가능, 3루 앞 2루에는 주자가 없으므로 홈 베이스는 태그를 해야만 아웃을 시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케이스로 1루 주자가 있는 상황에 장타가 나와서 1루 주자가 2루를 거쳐 3루까지 온다면 포스아웃과 태그아웃 중 뭘 해야 할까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3루 앞 2루에 주자가 없었으므로 태그를 해야 아웃이 됩니다. 지금까지 포스아웃, 태그아웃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최대한 쉽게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쉽지만 발생 빈도가 높은 꼭 알아야 하는 야구 룰에 대해 좀 더 쉽게 다음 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